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해외 일정이 있어서 이제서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관점, 그리고 앞으로 상승을 하게 됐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하는지, 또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될까, 이런 부분들을 말씀드려 볼게요. 일단 3일봉 차트이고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이때쯤 이 노란색 50선과 3일봉의 50선과 이 흰색 3일봉의 7선이 데드 크로스 되기 전이었어요. 딱 이런 상태였었는데, 이 데드 크로스가 확정이 되면 아마 이건 엄청 높은 확률로 100선을 깨게 되는 하락이 올 것이다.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, 조금 더 깨고 올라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조금 더 이렇게 길게 깨고 좀 말아 올리면서 그 다음에 빠르게 반등하는 그림이 더 좋지 않았을까? 그리고 더 확실한 어떤 바닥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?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뭔가 애매한 상태에서 지금 반등이 이루어지고 있어요. 항상 그런 것 같습니다. 과거 이 데이터를 많이 찾아서 돌려보더라도 그게 100% 나오진 않아요. 비슷하게는 나오지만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경험에 꼭 끼워 놓고 또 나중에 이제 비슷한 상황에서 비슷한 상황이 온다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일단은 상승 시나리오, 상승 움직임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있어요. 항상 이 비트코인은 한번 이렇게 올릴 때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빠르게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추세선을 보고 있습니다. 이런 추세선을 많은 트레이더들이 보고 있을 거예요. 진짜 상승을 빨리 하려면 그냥 이 상태로 쭉 이렇게 그냥 올려서 이 고점을 한번 따주면, 많은 사람들이 따라붙지 못할 것이다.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의 확률은 낮지만 이렇게 올렸을 때 우리가 가장 포모를 느낄 것이다. 그래서 이런 상승 시나리오 한 가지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서 이 하락 추세 라인을 터치를 하지 않고 더 힘들게 여기서 이제 더 내릴 것처럼 이제 페이크를 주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방에 올라가는, 저는 이 두 가지 중에 이 상승 시나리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. 이제 이 두 번째 말씀드린 시나리오는 좀 비슷한 구간이 있습니다. 과거로 가보면 과거로 가보면 이때랑 좀 비슷해요. 이때랑. 예. 이때 기억하실 거예요. 이때 뭐 저와 유튜브 저희 멤버십 분들도 이때 당시에 이 구간에 잘 버티다가 굉장히 힘들어 하셨습니다. 이때. 예. 이때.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이렇게 한 방에 올려줬잖아요. 이런 하락 추세도 볼 수 있었고 이렇게도 볼 수 있었는데 한 방에 다 뚫고 올라갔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, 이 두 번째 시나리오가 여기랑 비슷하다. 그래서 상승이 나올 거면 이런 움직임의 확률이 높다. 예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게 될 것이다. 네, 그렇게 보고 있고, 또 한 가지 정석적인 움직임을 생각해 보면, 예, 이렇게 올라와서 한 99K 정도, 99에서 100K 정도로 와줬다가 이제 눌림을 주는 거죠. 예, 눌림을. 그러면 여기서 이제 3일봉의 이 평선들이 이제 이 수평으로 만들어지고 여기서 비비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장 쉬운 그림이죠. 이건 안 나올 거예요. 여기서 상승했다가 이 추세 라인을 뚫고 retest를 이쁘게 해주고 이렇게 가는 그림. 이런 그림은 나올 확률이 낮을 것이다. 물론 나올 수 있지만 이거는 시간봉에서의 어떤 하락 추세에서나 이쁘게 그려주는 모양이 나오지, 일봉 단위에서 큰 그림에서는 좀 쉽지 않을 것이다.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죠. 이렇게 올라왔다가 retest 하고 나서 올라갈 때 사면 된다. 뭐 기다려라. 이런 말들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. 근데 절대 그런 자리 주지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내가 잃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돈 벌기가 쉽지 않습니다. 그냥 하락은 하나도 안 맞고 내가 돈만 벌겠다? 예, 이거는 결국 크게 올라가도 그 고점을 근접하게 코인을 홀딩할 수도 없고요. 또 매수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게 심리 싸움이라는 말이 거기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. 상승 시나리오를 말씀드렸고, 이제 하락 시나리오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, 제가 이 영상 초입부에 말씀드렸지만 이걸 깨고 올라오는 그림이면 어땠을까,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예. 이렇게 깨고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. 그랬으면은 조금 더 이 내려오는 모습에서의 이 조정이 완벽하게 끝나는 모습, 저점을 계속 한 4번에서 5번 정도 낮추면서 이제 계속 하락할 것 같은, 이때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뇌에 하락에 절여지게 됩니다. 그때 급반등을 하는 거죠. 근데 뭔가 마지막이 뭔가 애매합니다. 예, 애매해요. 그래서 저는 그 두 번째 시나리오에 가까울 것이다. 여기서 계속 비비면서 더 하락할 것 같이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, 이런 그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.
그래서 이제 어떤 스탠스, 어떤 전략으로 시장에 남아 있어야 될까? 물론 현금이 대부분의 시장 참여자들은 많이 없을 거예요. 그래도 뭐 시장을 다시 현금을 잘 보유해서 다시 이 시장에 진입해 보려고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좀 기간을 길게 잡고 알트코인을 뭐 원하는 알트코인이나 뭐 비트코인이나 코인을 좀 천천히 모아가는, 네, 그런 전략이 좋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다시 이제 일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. 일봉 차트를 보면 이 빨간색이 200선이에요. 네, 이런 장기 평선들을 이렇게 데드 크로스 했을 때 바로 말아 올려주는 그림이 나와요. 이렇게 자주 나옵니다. 자주 나오는데 이렇게 올라와서 지지를 받더라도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말아 올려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 주더라도 여기에서 어떤 힘이 부족하면 다시 또 뚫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저점을 한 번 더 낮추게 되면서 이 401선, 401선 한 번 만날 것이다. 네, 이 자리에서 이 가격대가 뭐 72K 정도 됩니다. 이때 차라리 72K를 찍고 여기서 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그림이면 뭔가 조금 더 한 번에 이 큰 하락을 만날 확률이 좀 적어졌을 건데, 뭐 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런 그림이 나왔을 때는 일봉상 400선쯤에서의 이 지지가 한번 올 수 있다. 예. 그 정도로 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제 상승과 하락 이렇게 두 가지를 다 말씀드렸는데 뭐 헷갈리실 수도 있어요. 근데 단 하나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결국 이 시장은 우상향하게 될 것이다. 네, 많은 사람들이 그 우상향에 대부분은 타지 못할 거예요. 특히 이번에 이 트럼프의 전략 자산, 그쵸? 채택, 이 호재로 인해서 이 반등이 있었잖아요. 그리고 나서 바로 뒤통수를 치고 내려간 건데, 이런 어떤 트럼프 때문에 휘둘리신 분들은 이제 진짜 호재를 내도 이 중간에 또 트럼프가 뭔가 헛소리를 한 번씩 이렇게 내게 되면 그 소리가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고 올라가는 경우가 생길 겁니다. 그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중간에 매도를 하게 될 것이다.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건 어렵고 힘들겠지만 시장에 대한 어떤 믿음, 이 우상향을 할 거라는 믿음이 강력해야 돼요. 어디서 그 믿음을 가질 수 있나? 미국 주식시장이 역사가 굉장히 길잖아요. 근데 그 긴 역사 속에서 펀더멘탈이 좋은 기업들의 주식 차트를 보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. 예, 비트코인만 봐도 그렇잖아요. 근데 우리가 잘 골라서 잘 믿음을 갖고 잘 홀딩을 했을 때 분명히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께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 믿음, 예, 그 믿음을 가지셔야 된다. 지금 상황이 어렵지만 이 믿음이 약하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큰 부자가 되는 일은 없을 거예요. 절대 있을 수가 없다. 예. 이거는 제가 확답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결국 뭐 미국 주식으로 돈을 많이 만지게 되신 분들도 그런 믿음이 강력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뭐 단기적으로 어떤 전략을 만들어 갈까, 그래서 이 상승과 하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은 저는 시장에 대한 긍정론자입니다. 예. 무조건 우상하게 돼 있다. 예. 이런 관점으로 시장에 계속 남아 있었고, 그리고 그런 그 힘든 리플 투자를 굉장히 오랫동안 리플 코인을 홀딩하고 있어요. 아직도 홀딩하고 있습니다. 예. 하나도 손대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어요, 리플. 그래서 이 리플이 보여줬던 모습, 결국은 펀더멘탈이 좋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코인은 결국 크게 우상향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